왜 개별 종목이 아닌 이티에프에 투자해야 하는가? 그 이유를 단 삼 분 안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티에프는 주식처럼 거래되지만 하나의 기업이 아니라 시장 전체에 투자하는 펀드입니다. 대표적으로 에스앤피 오백을 추종하는 에스피와이, 그리고 나스닥 백 기술주 중심의 큐큐큐가 있습니다. 에스피와이 한 주만 사면 애플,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테슬라 등 세계 최상위 기업에 동시에 투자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죠. 이티에프의 첫 번째 힘, 자동 rebalancing. 시장은 늘 바뀝니다. 한때 휴대폰 왕국이던 모토로라, 노키아는 사라졌고 지금은 애플과 엔비디아가 세상을 이끌고 있죠. 이티에프는 이런 변화에 자동으로 대응합니다. 성장한 기업은 더 많이 담고 사라진 기업은 빠집니다. 즉, 개인이 일일이 종목을 고르지 않아도 시장 변화에 맞춰 알아서 조정되는 겁니다. 이티에프의 두 번째 힘, 분산 투자로 위험 최소화. A 주식 하나에 십만 원 투자했다가 반토막 나면 오만 원 손해입니다. 하지만 이티에프는 수백 개 기업에 나눠 투자하죠. 한 기업이 흔들려도 전체 시장의 평균이 버텨줍니다. 이게 바로 위험 분산의 힘입니다. 실제로 지난 십 년간 에스앤피 오백의 평균 수익률은 약 십이 퍼센트, 백오십 년의 기록을 봐도 연평균 십 퍼센트씩 꾸준히 상승했습니다. 단순히 시장을 따라가도 장기적으로는 대부분의 전문가보다 나은 성과를 냅니다. 투자와 투기의 차이. 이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당신의 투자는 주식입니까? 아니면 복권입니까? 혹시 오르기만을 기도하며 마음 졸이는 투기를 하고 있지는 않나요? 그런 방식으로는 절대 안정적으로 자산을 늘릴 수 없습니다. 저 역시 위험을 극도로 두려워합니다. 오랜 시간 모은 돈을 한순간에 잃는 게 두려웠죠. 그래서 미국 지수 이티에프 투자를 선택했습니다. 그 길은 느리지만 결국 가장 빠르게 부자가 되는 길이었습니다. 이티에프는 단순하지만 가장 현명한 전략. 이티에프는 화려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꾸준함과 복리의 힘으로 자산을 불려가는 가장 안정적인 투자법입니다. 시장의 평균을 믿고 매일의 등락에 흔들리지 마세요. 이티에프는 당신이 잠자는 동안에도 조용히 부를 쌓아갑니다. 지금까지 온리나의 이티에프 이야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투자에 앞서 정비해야 할 세 가지 마인드셋을 알아보겠습니다.